서정고 십구 번 문제 볼게요. 십구 번 문제 보시면은 두 원 씨원, 씨투가 있고 둘 다 중심 영 콤마 영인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. 반지름이 하나는 R이고 하나는 삼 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림 그리실 수 있다. 그림 그려보시면 하나는 중심이 R이고 하나는 중심이 영 콤마 영이고 다른 하나도 중심이 영 콤마 영이다. 이런 식으로 원이 그려지고 하나는 반지름이 R, 하나는 반지름이 삼 알이다. 그때 씨원 위에 어떤 한 점 P에서의 접선을 여러분들이 그리실 수 있다. 이 접선이 씨투랑 만난 두 점을 각각 A랑 B라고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A, B 잡으실 수 있고 여기가 P가 될 것이다. 이때 오에이비의 삼각형의 넓이가 나와 있네요. 오분의 백이십팔 루트 이. 그럼 여러분들이 이 삼각형을 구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보시면 원점이니까 O가 삼각형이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것이고 P가 접점이니까 우리 접선이, 접선이기 때문에 수직으로 내리실 수 있으실 것이다. 그럼 우리가 이 오에이비 넓이 구하시려면은 에이비 길이 구하고 높이 구하면 넓이 구하실 수 있는 거 맞나요? 근데 우리 높이는 이 작은 원의 반지름이니까 R일 것이다. 확인할 수 있으실 것이고 그럼 결국에 에이비 길이만 구하시면 여러분들이 넓이를 구하실 수 있으실 것이다. 근데 에이비는 원에서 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지름 큰 원 삼 알인 거 알고 여기 거리도 R인 거 지금 알잖아요. 우리 현의 절반이 피타고라스 통해서 이 루트 R이 될 것이고 그럼 반대쪽도 수직이등분이니까 동일할 것이다. 즉 오에이비의 삼각형 오에이비의 넓이는 우리 사 루트 이 알에서 높이 R 그리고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 하셔서 이게 오분의 백이십팔 루트 이구나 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다. 여기까지 될까요? 우리 약분할 수 있는 거 약분하시면 루트 이 약분되고 사랑 이 되고 여기가 육십사 되기 때문에 우리 R제곱은 오분의 육십사구나 이런 식으로 확인하실 수 있다. R을 우리가 구할 수 있고 이때 점 십이 콤마 영에서 점 십이 콤마 영에서 우리가 접선을 그어야 되는데 십이 콤마 영이 이쪽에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 점에서 접선을 그었어요. 큰 원 씨투에 그었을 때 기울기가 음수인 직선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울기가 위, 이렇게 오른쪽 아래로 떨어지는 직선, 이 직선의 y절편이 뭐냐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. 자, 그럼 여러분들 이 접선을 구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반지름을 알죠? 반지름을 알기 때문에 이 접선을 생각하실 수 있다. 우린 이 접선에 대해서 궁금한 거기 때문에 첫 번째로 하셔야 되는 거 기울기를 몰라요. m인데 십이 콤마 영 지나기 때문에 엠엑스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씩 세우실 수 있다. 두 번째, 접선이니까 d는 r 해주시면 우리 계산하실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얘 직선이 엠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십이 엠은 영이란 직선이니까 우리 d는 루트 m제곱 더하기 일분의 중심을 집어넣는 거니까 영, 영 대입하시면 마이너스 십이 엠 이게 뭐가 된다? r이 된다. 근데 여기서 우리가 반지름은 삼 알이라고 표현을 했기 때문에 삼 알이라고 작성을 할게요. 여기까지 되시나요? 그럼 우리가 이렇게 해서 m을 구하실 수 있다. 왜? r을 아니까. 양변 제곱할게요. 양변 제곱하시면은 백사십사 엠 제곱은 넘기시면 구 알 제곱 그리고 m제곱 더하기 일 이런 식으로 작성되시는 거 맞나요? 우리가 왜 r을 안 구했냐면 우리 r제곱 아는데 여기 r제곱으로 식 나오니까 그냥 r제곱 대신에 바로 오분의 육십사를 써줍시다. 여기까지 될까요? 자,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약분할 수 있는 거 약분해 보시면은 구랑 백사십사랑 십육으로 약분되고 십육이랑 육십사랑 사로 약분이 되기 때문에 오를 넘겨주시게 되면은 우리 결국에 오 엠 제곱은 사 엠 제곱 더하기 사구나. 엠제곱이 사다 라는 거 여러분들 구하실 수 있다. m이 음수일 때를 찾기 때문에 우리 기울기 m은 사실상 마이너스 이구나 라는 거 구하실 수 있다는 거고, 마이너스 십이 콤마 영 지나는 이 직선이 우리가 알고 싶은 직선이니까 결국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직선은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이십사다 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다. 이때 접선의 y절편에 대해서 물어봤기 때문에 우리 이십사 정답이 오 번이구나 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. 될까요?